지금 기온은요 약간 쌀쌀한 날씨, 싱글렛 입어도 됩니다. 근데 바람이 많이 붑니다. 대장 분위기 한번 볼까요? 여기가 출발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사륜입니다.
아, 어디서 오셨는데요?
예, 김해 장유에서 왔습니다.
김해 장유에서. 야, 멀리서 오셨는데 여기까지 얼마나 걸리던가요?
예, 한 시간 오십 분 걸렸습니다.
한 시간 오십 분.
예, 오늘 하프 뛰기.
하프예.
예, 예, 한 시간 사십 분입니다.
목표 기록은 어떻게 되세요? 한 시간 사십 분. 야, 내하고 똑같이 들어오겠다.
예.
잘 뛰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나중에 뵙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일 분, 곧 한 시간만 지나면 요 대회장이 가득 차겠죠. 반갑습니다.
네, 아, 대구에서 왔습니다.
어디서 오셨지? 대구.
네.
오늘 뭐 참가하시는데요?
하프 참가합니다.
하프에.
하프 처음입니다.
하프 처음.
네. 한 시간 오십오 분, 예.
목표는 뭡니까? 한 시간 오십오 분. <laughs> 달리기는 굉장히 잘 뛰게 생겼는데 뭐 한 시간 오십오 분입니까?
아, 이제 삼 개월 됐어요.
삼 개월.
달린 지. 예.
그럼 지난 한 달간 훈련 거리가 한 얼마나 됩니까?
지난달에 삼백 킬로미터 정도 뛰었습니다.
삼백 킬로미터. 야, 삼백 킬로미터 뛰었으면 오늘 목표 기록보다 한 십 분은 더 일찍 들어오겠는데.
아, 열심히 앞에 사자 찍기를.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잘 뛰십시오.
예.
사진 하나 찍을까요? 예.
하나, 둘. 아, 고맙습니다.
예, 예, 잘 뛰십시오.
네.
예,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어디서 오셨는데요?
아, 예, 포항 거주하고 있습니다.
포항 거주, 해군 후배라고 했는데. 구, 아, 지금 군인이시구나.
직업 군인입니다.
그래, 머리가 짧다.
예. 예.
그럼 포항에 근무하시고, 예.
예, 포항에 계속 근무했습니다.
포항에 해군이 뭐가 있을까?
저희 항공 직별이라서, 예, 항공 직별이.
항공. 야, 좋은 직별이네요. 그럼 고등학교로 뭐 정석 같은 데 나왔습니까?
아, 예, 정석 출신입니다.
정석. 야, 공부도 잘했네.
예, 예. 아, 지금 이제 이십구 년 차라서 내년에 삼십 년.
군대 들어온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와, 그러면 상사, 원사, 준위, 계급이
아, 지금 저는 준사관입니다.
준사관, 준사관이 준이네요.
예. 예, 예.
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야, 굉장히 높으신 분이다. 항공직별 중에서도 자기의 전공은 또 어느 파트입니까?
아, 저는 제 관제사입니다.
관제사.
예, 마이크 잡고 있습니다.
아, 그럼 근무는 할만해요.
아, 근데 많이 어렵습니다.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직업이라서.
아, 그렇구나.
예.
제가 생각할 때는 관제사면 앉아서 마이크만 잡고 있겠다 이 생각이 드는데 그게 아니라 힘드시네요.
예, 항공기들 이제 분리해야 되니까 스트레스를 늘 안고 있어요.
아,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제 달리기로 운동 삼아서 스트레스 풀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이거 생각 잘 하셨습니다. 우리 악수 한번 하고. <laughs> 예, 예, 예.
아유, 저 방송 잘 챙겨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애청자입니다.
같은 해군 소속 혹은 선후배 관계로서 앞으로도 계속 봐주십시오.
예, 화이팅 하십시오.
예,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운동 많이 했는 것 같다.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아, 그래요. 예, 예, 잘 뛰십시오. 예. 어디서 오셨는데요?
포항에서.
포항. 몸이 엄청 좋은데.
아, 예, 보디빌딩 하다가 와가지고.
와, 달리기 잘하겠는데.
고등학생입니다.
고등학생.
예.
고등학생인데 지금 이렇게 몸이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몇 킬로?
오늘 오 킬로미터입니다.
오 킬로. 목표는 어떻게 되시는데?
십팔 분입니다.
십팔 분.
예.
야, 보통 아니네. 몸도 좋고 달리기도 잘하고 열심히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잘 뛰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어디서 왔습니까?
대구에서 왔습니다.
오늘 컨디션은 어떻습니까?
아, 좋습니다. 오늘은.
오늘 목표 기록은 어떻게 됩니까?
오늘 목표 늘 못 지키지만 한 시간 사십 분.
한 시간 사십 분.
예.
예, 화이팅 합시다.
예, 화이팅!
예, 출발 전 몸을 풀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악수합시다.
아유, 선배님.
이야, 오랜만이다. 우리 얼마 만입니까?
일 년 만, 일 년 만.
일 년 만이고. 이야, 이제 더 자주 봅시다.
예, 선배. 예, 선배님.
예.
아, 너무 반가워요.
오늘 못 뛰는데, 야.
뭐 십 킬로미터예요.
아니, 나 떨어하시고.
예, 선배님 아프니까 저도 아파요.
아, 그렇지.
저도 발바닥 아파요.
죄송합니다. 이게 전염병이 돼갖고.
그러니까 저 선배님이랑 저랑 한 몸입니다.
<laughs> 난 너무도 빨리 같이 나갑시다.
예, 맞아요.
예.
선배 아프시면 안 돼요, 선배님.
예, 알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예, 화이팅 하세요. 예. 어디서 오셨습니까?
이제 김해 진영에서 왔습니다.
진영, 여기 오는데 얼마나 걸리대요?
한 시간 사십 분.
한 시간 사십 분. 목표 기록은 어떻게 됩니까?
시간 한 사십오 분 하고
아니지, 한 시간 사십 분 해라고 내 이야기 꺼냈는데. <laughs>
<laughs> 다음 주부터 해서 계속 되니까 사천 노을 마라톤 풀코스, 그 다음에 춘천 마라톤 풀코스 뛰어야 되니까 좋아서 뛰는 거니까 기록보다.
예, 예. 잘 뛰십시오. 어디서 오셨는데?
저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에서 왔습니까?
네.
가깝네. 오늘 뭐 참석하셨는데? 십 킬로미터.
네.
목표 기록은 오십 분.
오십 분이요. 네.
예. 화이팅!
화이팅!
하프가 먼저 출발합니다. 하프 출발선으로 가겠습니다.
우리 통일 여민을 가슴에 담고.
자, 이제 지금쯤이면 진짜 이제 긴장도 많이 되고요.
두 분 친구세요?
운동 모임.
운동 모임. 나이는?
스물 이십 대 후반입니다.
삼십 대.
삼십 대 형님이시네요.
네.
기록은 누가 더 좋습니까?
요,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여기가 더 좋습니다.
그래, 몸매가 좀 더 잘 뛰는 것 같아 보인다. 그리고 형님이잖아요.
네.
오늘 하프 목표 기록은 어떻게 되세요?
즐겁게 뛰는 겁니다.
기록은 완주.
완주.
우리는 좀 더 빨리 들어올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제이티비씨 마라톤 기록 페이스로 그냥 뛰는 거 한 삼십 분.
한 시간 삼십 분, 한 시간 이십구 분.
잘 보고 있습니다.
저 유튜브 봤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유튜브 하신 거 아니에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아이고.
작년에 해변 마라톤 하신 거.
예, 예, 맞습니다.
웃통 벗고 뛰신 거 아니에요?
예, 예, 맞습니다.
아, 저 봤어요.
예, 예. 오늘 잘 뛰십시오.
네, 화이팅 하십시오.
예, 화이팅 하세요. 일곱 시 오십구 분 출발 일 분 전입니다.
아, 좋습니다. 좋아요. 손 내리시고 이, 일, 출발!
하프 코스 참가자들이.
정면 바람이 불어서 뒤에 한 명 붙어야 됩니다. 일 킬로미터 페이스가 좀 빨랐습니다. 구 분 삼십사 초, 이 킬로미터 사 분 오십 초, 이 점 팔 킬로미터 벌써 족저에서 신호를 보냅니다. 삼 킬로미터 사 분 오십사 초, 삼 점 사 킬로미터 선텐주 진행합니다. 사 킬로미터 사 분 사십삼 초, 오 킬로미터 사 분 사십삼 초, 육 킬로미터 사 분 사십일 초. 얕은 경사진 다리에 오르고 있습니다. 다시 정면 바람 불기 시작합니다. 육 점 오 킬로미터 지점, 칠 킬로미터 사 분 사십 초. 코스가 양산 마라톤하고 비슷합니다. 난이도나 전부 다. 코스는 괜찮아요. 힘들지 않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많이 붑니다. 팔 킬로미터 사 분 사십 초, 구 킬로미터 사 분 삼십팔 초. 화이팅! 화이팅! 십 킬로미터 사 분 이십구 초. 화이팅! 반환점 백 미터 전. 하이. 코다 카푸치노 개봉하겠습니다. 아.